할렐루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평안히 주무셨습니까? 우리는 지금 고난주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주님의 고난을 깊이 묵상하며 한 주간 새벽 묵상에 모든 교우들이 함께 참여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이 하루도 말씀과 기도로 시작하기를 원합니다. 삼월 삼십일 새벽 기도를 시작하겠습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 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사랑의 주님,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고난주간 가운데 주님의 말씀을 깊이 묵상하며 주님이 이루시고자 하셨던 그 구원의 의미를 마음에 새기기 원하오니 우리의 마음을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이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이백칠십육 장입니다. 아버지여 이 죄인을. 이백칠십육 장 일 절 이 절 간주 삼 절입니다.
아버지여 이 죄인을 용납하여 주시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구원하여 주소서. 아버지를 떠나 산지 벌써 오래되었고 험한 길에 고난 몸이 이제 돌아옵니다. 전에 하던 헛된 애통하게 여기고 겸손하게 엎드려서 용서하심 빕니다. 은혜 감당 못하오나 회개하는 영혼과 나의 약한 육신까지 다 내드리옵니다. 나의 죄를 사하시려 주님 죽으셨으니 그 공로를 의지하여 주만 의지합니다. 아버지여 용납하사 나를 품어주시고 주의 사랑 품 안에서 길이 살게 하소서. 아멘.
성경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칠 장 일 절에서 십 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칠 장 일 절에서 십 절 말씀. 새벽에 모든 대제사장과 백성의 장로들이 예수를 죽이려고 함께 의논하고 결박하여 끌고 가서 총독 빌라도에게 넘겨주니라. 그때 예수를 판 유다가 그의 정죄됨을 보고 스스로 뉘우쳐 그 은 삼십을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에게 도로 갖다 주며 이르되 내가 무죄한 피를 팔고 죄를 범하였도다 하니 그들이 이르되 그것이 우리에게 무슨 상관이냐 네가 당하라 하거늘 유다가 은을 성소에 던져놓고 물러가서 스스로 목매어 죽은지라. 대제사장들이 그 은을 거두며 이르되 이것은 피값이라 성전고에 넣어둠이 옳지 않다 하고 의논한 후 이것으로 토기장이의 밭을 사서 나그네의 묘지를 삼았으니 그러므로 오늘날까지 그 밭을 피밭이라 일컫느니라. 이에 선지자 예레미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이 이루어졌나니 일러스되 그들이 그 가격 매겨진 자 곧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가격 매긴 자의 가격 곧 은 삼십을 가지고 토기장이의 밭값으로 주었으니 이는 주께서 내게 명하신 바와 같으니라 하였더라. 아멘.
네, 오늘의 말씀을 함께 묵상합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새벽에 대제사장과 장로들이 예수님을 죽이려고 의논하고 빌라도에 넘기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리고 가룟 유다는 자신의 잘못을 뉘우치고 은 삼십을 성, 성소에 던져놓고 목을 매달아 죽습니다. 대제사장들은 핏값을 성전에 두는 것이 옳지 않다고 해서 그 돈으로 밭을 사고 그것을 나그네의 묘지로 삼지요. 그리고 이 모든 과정이 예언의 성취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본문은 어떤 의미와 어떤 교훈을 주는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본문 해설을 보겠습니다. 양심의 가책을 느끼는 것은 회개가 아닙니다. 종교 지도자들의 불법 재판 후 예수님이 로마 총독 빌라도의 법정에 서십니다. 가룟 유다는 그제야 양심의 가책을 느껴 스스로 뉘우칩니다. 그는 은 삼십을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에게 돌려주며 말합니다. 내가 무죄한 피를 팔고 죄를 범했다. 배신자 유다까지 예수님의 무죄를 증언함에도 종교 지도자들은 그것이 우리에게 무슨 상관이냐, 너가 당하라 라고 하며 일축합니다. 양심에 화인 맞은 종교 지도자들은 예수님을 잡은 것으로 만족합니다. 유다는 은을 성소에 던지고 스스로 목매어 죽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잘못을 저지를 수 있지만 중요한 것은 어떻게 반응하느냐입니다. 양심의 가책을 느끼는데 머물면 안 되고 진정한 회개로 나아가야 합니다. 질문을 보면 가룟 유다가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을 찾아가 후회하며 한 말은 무엇인가요? 후회에만 머물지 않고 진정으로 회개할 일은 무엇인가요? 눈에 들어오는 구절은 제일 아래서 셋째 줄 보면 사람은 누구나 다 잘못을 저지를 수 있다. 그러면서 중요한 것은 양심의 가책을 느끼는데 머물면 안 되고 진정으로 회개해야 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일 절로부터 오 절 말씀을 이야기를 보면 예수님을 로마 총독에게 넘긴 이유는 뭐냐면 그 총독만이 사형을 집행할 수 있는 그 승인, 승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 이 과정에서 또 가룟 유다가 등장을 하죠. 그가 스승을 팔아버린 것에 대해서 죄책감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은 삼십을 가지고 대제사장과 장로들에게 나왔어요. 그리고는 말합니다. 내가 무죄한 피를 팔고 죄를 범했다. 그러니까 또 그들은 말합니다. 그게 우리와 무슨 상관이냐. 모든 잘못을 다 유다의 책임으로 돌리게 되죠. 신명기 이십칠 장에 보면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무죄한 자를 죽이려고 뇌물을 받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따라서 이 가룟 유다의 행동은 하나님 앞에 저주받아서 마땅한 죄가 되는 거죠. 가룟 유다는 후회했습니다. 그러나 어떻습니까? 상황을 돌려놓기에는 너무 늦어버린 겁니다. 이를 인지한 가룟 유다는 은 삼십을 성소에 던져놓고 물러가서 스스로 목매어 죽게 됩니다. 우리가 어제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베드로가 부인하는 장면을 살펴보았습니다. 물론 베드로는 후회하고 또 회개함으로 다시 회복되었지만 베드로와 이 가룟 유다의 공통된 모습이 있다면 무엇이 있겠습니까? 바로 자기 자아의 문제입니다. 자아. 우리 안에 있는 이 자아는요, 자꾸 우리를 재촉합니다. 어떻게? 자기 자아를 실현하라고 자꾸 자꾸 우리를 재촉합니다. 그러니까 주님의 뜻을 품고 살아야 하는 제자가 자기 자아가 살아있으면 자꾸 주님의 뜻과 상충되어서 결국 자기 뜻을 앞세우게 됩니다. 가룟 유다도 주님을 통해서 유대의 독립을 쟁취하려던 마음이 너무 강했기 때문에 결국 주님을 십자가에 내어주고 만 것입니다. 오늘 우리도 자기 자아를 내려놓는 훈련을 끊임없이 해야 하며 주님의 뜻을 나의 뜻으로 삼는 훈련도 멈추지 않아야 할 것입니다. 고난주간 잘 생각해 보세요. 고난주간은 어떤 주간이냐? 바로 자기 몸을 괴롭히는 또는 금식하는 그런 시간이 아니라 십자가 도상의 주님의 뜻을 이해하고 그 뜻을 받아들이는 시간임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본문 해설 두 번째 말씀 보겠습니다. 가룟 유다의 배신과 죽음, 그 이후 일어난 일은 성경의 예언을 이룬 것입니다. 가룟 유다가 성소에 던진 은 삼십을 두고 대제사장들은 고민에 빠집니다. 사람을 죽이려고 주었던 가증한 돈을 성전고에 두는 것이 옳지 않다고 여겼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의논 끝에 은 삼십으로 토기장이의 밭을 사서 나그네를 위한 묘지로 삼습니다. 겉으로는 나그네를 위한 선한 일인 듯하지만 그들의 간악한 외식은 지옥의 판결을 피할 수가 없습니다. 그 땅은 피값으로 산 땅이기 때문에 피밭으로 불립니다. 이는 하나님 말씀의 성취로 완악한 대제사장들이 알지 못하고 한 행동조차 하나님은 그분 계획을 완성하는 기회로 삼으십니다. 질문을 보면 가룟 유다의 돈을 왜 성전고에 두지 않았나요? 알지 못하고 한 행동조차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을 볼 때 어떤 마음가짐으로 살아야 할까요?
참 이 말씀이 너무 두려운 말씀인 것 같습니다. 가룟 유다의 배신과 또 유대 종교 지도자들의 악행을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계획을 완성하는 기회로 삼으셨다는 거죠. 가룟 유다가 성소에 던져놓고 간 그 은 삼십을 가지고 토기장이 밭을 사서 나그네 묘지로 삼습니다. 근데 마태는 구 절에서 예레미야의 예언이 성취된 것이라고 말하지만 사실 이 내용은 스가랴의 예언이 성취된 것이거든요. 스가랴서 십일 장 십삼 절을 보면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그들이 나를 헤아린 바 그 삯을 토기장이에게 던지라 하시기로 내가 곧 그 은 삼십 개를 여호와의 전에서 토기장이에게 던지고 라고 기록이 되어 있거든요. 너무나 정확하죠. 정확하게 이 사건이 그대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예레미야의 예언은 조금 다르게 나타납니다. 예레미야 삼십이 장에 보면요, 이스라엘 백성이 이 땅을 회복할 것이라는 사실을 가르치기 위해서 예루살렘 근처에 밭을 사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 이야기의 의미는 메시아를 영접하지 아니하고 죽이려고 하는 이스라엘 땅에 하나님의 심판이 임할 것을 예언하는 그런 말씀이죠. 그러니까 어찌 보면은 의미적으로는 같이 연결되어 있지만은 어, 모든 표현과 모든 상황은 스가랴 십일 장의 말씀과 더 유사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은요, 좋은 일로서만 하나님의 역사를 써내려가지 않으시고 어둠의 역사들도 모두 하나님의 역사 가운데 사용하고 계십니다. 물론 오해하지 말 것은 어둠이 좋다는 뜻은 아닙니다. 이 땅의 역사는 좋은 것이든 나쁜 것이든 모두 하나님의 구속사 안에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다 합력하여 선을 이루신다는 뜻입니다. 그러나 어둠의 역사에 참여한 자들은 그 대가를 받게 됩니다. 오늘 우리는 실수와 잘못은 피할 수 없으되 철저히 회개하는 삶을 통해서 가룟 유다가 아닌 베드로처럼 다시 고쳐 쓰임받는 성도, 용서받고 다시 회복되는 성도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또한 하루하루를 통해서 주님이 이루신 그 구원 이야기를 계속해서 우리가 채워가는 그런 성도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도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은혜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삶이 주님의 뜻을 나의 뜻으로 받아들이는 지혜 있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기 위하여 늘 나의 연약함을 알고 주님의 은혜를 구하며 용서를 구하며 긍휼을 입어서 다시 제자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주님 닮기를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총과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위로교통 하나 되게 하심이 날마다 회개하고 용서받아 다시 주님의 뜻 가운데 부름받고 쓰임받기를 원하는, 그러므로 끝까지 주님의 참 제자로 살아가기를 원하는 여기 주의 사랑하는 자녀들과 저들의 가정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우리가 함께 할 기도의 제목은 먼저 말씀을 생각하며 기도합니다. 나의 자아를 늘 내려놓고 십자가 앞에 겸손히 서게 하시고 주님의 뜻을 사모하며 가슴 깊이 그 뜻을 품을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코로나의 종식과 일상의 회복을 위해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지금 강대국들은 백신 확보에 너무 욕심을 부리고 있습니다. 가난한 나라들은 백신 가까이도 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생명의 가치를 모두가 다 깨닫게 하시고 모든 생명이 같이 존중받고 같이 보호받도록 주께서 도와주시옵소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미얀마의 상황을 위해서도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미얀마의 상황이 날로 더 악화되어져 가고 있습니다. 국민을 죽이는 악한 군부를 주님께서 물리쳐 주시고 나라와 백성을 소중히 여기는 그런 정부가 탄생하도록 도우시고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우리의 가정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우리의 가정이 주님의 뜻이 성취되는 말씀 실현의 현장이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께서 우리 가정의 주인 되어 주시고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나의 자아를 내려놓고 주님의 뜻을 받들기 위하여 코로나 백신의 균형된 확보를 위해서 미얀마의 민주정부가 세워지도록, 그리고 우리의 가정이 주님의 뜻을 실현하는 복음의 현장이 되도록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